오늘 포럼의 주제는 기도 응답이 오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고 또 하나님께 응답받을 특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셨음에도 응답이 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응답이 오지 않음으로 힘든 상황에 놓이거나 또 응답받는 사람들과 비교가 된다면 포기하고 싶어지고 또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 응답 오지 않을 때 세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응답의 시간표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응답이 언제 되는지 물었을 때 예수님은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전부 보시고 계시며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가능한 빨리 응답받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은 최적의 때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이미 받은 응답을 확인해야 됩니다. 삶에서 아직 응답받지 못한다 해도 이미 우리는 모든 것 되시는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가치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행복을 누리며 그리스도의 능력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여기 일 절에 보면 세상 모든 풍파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를 주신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는 마음을 여러분에게 주신 것, 그리고 지금까지와 앞으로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게 될 것을 여러분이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 장 이 절에 보니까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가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힘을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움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변함없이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의심하지 말고 언약의 여정을 일심전심 지속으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지금 응답이 아직 안 왔다고 해도, 말씀대로 안 되는 것 같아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겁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여기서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은 응답이 없는 시간표가 아주 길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려움 가운데 응답의 때가 오지 않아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했고, 하나님은 결국 때가 되매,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때가 되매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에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응답이 없는 시간들이 많은 것 같고 문제, 갈등, 위기가 많았던 것 같아도 돌이켜보면 멸망하지 않았고 여기까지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방향은 아닐 것 같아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 응답이 오지 않을 때 포기하지 말고 상처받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